모시겠습니다. 네. <laughs> 아까보다 더 긴장이 됐을까요? 아니면 긴장이 조금 풀렸을까요? 지금 멤버 윤 씨의 표정을 보니까 좀 더 밝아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우리 다시 서서 인사 한번 드릴까요? 우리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laughs> 너무 귀엽죠? 자, 두 분은 먼저 인사를 하고 인사를 했고, 네 분은 인사를 하고 인사를 했어요. 우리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수민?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자, 이 영상을 평생 이제 간직하게 될 텐데요. 우리 맞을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수민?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드디어 맞았습니다. 와, 박수가 터져나오고 있어요. 자리해 주시죠. 네. 와우. 너무 사랑스럽죠, 정말. 자, 이제 자리에 앉아서 신인의 풋풋함과 패기가 동시에 느껴지는 우리 멤버분들 한 분씩 이제 정식으로 진짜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윤 씨부터.
네. 안녕하세요, STAYC 윤입니다. 팀에서 리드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STAYC 시은입니다. 팀에서 포지션은 메인 보컬이고요. 그리고 팀에서 똑순이를 맡고 있거든요. 그래서 똑순이를 맡고 있는 만큼 오늘 똑 부러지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미 보여줬어요. 지금 똑 부러지는 모습입니다.
감사합니다.
재이.
안녕하세요. STAYC 막내 재이입니다. 팀에서 맡고 있는 포지션은 서브 보컬이고 제가 평소에는 순둥순둥한 모습이잖아요. 근데 무대에서만큼은 반전 있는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앞으로 반전 있는 저의 모습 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STAYC 세은입니다. 저는 팀 내에서 서브 보컬과 사랑둥이를 맡고 있고요. 제가 사랑둥이인 이유는 제가 멤버들에게 사랑을 아주 아주 많이 전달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제 사랑둥이 매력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수민 씨.
안녕하세요. STAYC 리더 수민입니다. 저는 팀에서 리더와 서브 보컬을 맡고 있고요. 저는 팀에서 모범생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모범적으로 멤버들을 잘 이끌어서 저희 스테이씨가 모범돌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사.
안녕하세요. 매력적인 입매를 가진 STAYC 아이사입니다. 저는 팀 내에서 리드 보컬을 맡고 있고요. 귀에 착착 감기는 보컬 스타일과 독특한 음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다 하고 나니까 긴장이 풀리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지금 보니까 다 멤버분들이 그래도 준비해온 멘트를 한 것 같은데 윤 씨만 처음에서 너무 긴장해서 본인 소개를 다 못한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윤입니다. 저는 제 큰 키처럼 시원한 고음으로 리드 보컬을 맡고 있고요. 팀 내 카리스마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무대에서 제 카리스마를 마음껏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카리스마 못 볼 뻔했잖아요. <laughs> 자, 우리 멤버들에게도 그렇고 팬 여러분들에게도 그렇고 2020년 11월 12일 바로 오늘이죠. 오늘은 정말 절대 잊을 수 없는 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랫동안 정말 꿈꿨던 날인데 이제 드디어 데뷔를 하게 됐어요. 소감이 어때요?
수민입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6년 정도 되는 연습생 기간을 보냈는데요. 드디어 데뷔를 한다는 사실이 너무 설레고 또 실감도 안 나요. 그리고 팬분들을 드디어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 꿈만 같고요. 저희 멤버들이랑 첫걸음을 내딛는 만큼 단단한 길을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시은 씨도? 네.
네, 시은입니다. 오랜 시간 데뷔를 준비했던 만큼 데뷔는 저에게 늘 항상 멀게만 느껴졌었는데 그게 벌써 오늘로 다가왔다는 게 참 신기하고요. 그리고 또 방금 전에 저희 타이틀곡 So Bad을 보여드리고 나니까 점점 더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있는 저희 멤버들한테도 너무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고 오늘 쇼케이스 잘 마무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정말 시작입니다. 한 분만 더 소감을 들어볼까요? 아이사?
네, 아이사입니다. 저는 이렇게 큰 무대에 서는 게 처음인데요. 저희 멤버들이랑 이렇게 함께 같이 무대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앞으로 저희 STAYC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정말 기대되는 그룹의 탄생인데 3년을 기다려온 팀이에요. 자, 이 팀 소개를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 어떤 분, 수민 씨? 네.
수민입니다. 저희 스테이씨는 Start to a Young Culture의 약자로 젊은 문화를 이끌어가는 스타가 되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시은입니다. 저희 6명은 3년 동안 실력 향상을 위한 연습은 물론이고요. 그리고 바른 마음을 위한 인성교육, 그리고 다양한 트레이닝을 통해서 오늘을 준비를 해왔는데요. 앞으로도 젊은 문화의 중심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STAYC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좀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좀 반칙 아닙니까? 비주얼에 실력에 거기에 지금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인성까지 지금 다 갖췄어요. 다 인정하시는 거예요. <laughs> 분위기가 너무 인정을 하는 분위기인데 이런 그룹을 만든 프로듀서 팀은 도대체 어떤 팀일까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이미 너무나 유명한 팀이죠. 블랙아이드 필승입니다. 오늘 이 프로듀서님들이 쇼케이스 전에 뭐라고 말씀을 해주시던가요?
윤입니다.
윤?
저희 블랙아이드 필승 PD님들께서는 오늘 무대 후회 없이 잘 즐기고 오고 무대를 뒤집어 놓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자, 무대를 뒤집어 놓고 오라고 했는데 지금 무대 어때요?
지금 약간 흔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기자님들 느껴지십니까? 지금 무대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곧 뒤집어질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많은 히트곡 메이커예요. 정말 히트곡들을 쏟아냈던 블랙아이드 필승이 처음으로 제작하는 이 그룹의 멤버가 딱 됐을 때 그때 기분 어땠는지 궁금해요. 세은 씨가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세은입니다.
네.
저는 우선 제가 멤버들과 평생 함께 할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그게 가장 좋았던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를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신 블랙아이드 필승 PD님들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마 지금 어딘가에서 지켜보고 계실 것 같은데 말 나온 김에 오늘이 있기까지 이 스테이씨를 만들어준 블랙아이드 필승 우리 두 분께 프로듀서님들께 누가 좀 대표로 말씀을 전해볼까요?
재이입니다.
재이? 네.
일단 저희 스테이씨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 어디서나 겸손 잃지 않고 깎으면 깎을수록 정교해지는 스테이씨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두 분 울고 계시는 거 아니겠죠? 블랙아이드 필승 두 분 너무 아마 굉장히 뿌듯한, 예, 진짜 아빠의 마음으로 한 곡 한 곡을 만드셨을 텐데 지금 굉장히 기뻐하실 것 같아요. 자, 블랙아이드 필승이 많은 애정과 에너지를 쏟아부어서 만들었다는 소문이 이미 너무 자자했고, 그리고 티저가 나왔을 때 정말 궁금했어요. 왜냐면 그 멜로디가 계속 맴도는 거예요. 오늘 제가 완곡으로 처음 이제 무대를 봤는데 So Bad 이 곡에 대해서 좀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시은.
시은입니다. 네, 저희 타이틀곡 So Bad은요, 블랙아이드 필승 프로듀서님들께서 저희를 위해 처음으로 프로듀싱 해주신 곡이고요. 아직 서툰 사랑의 시작이지만 자신의 마음을 숨김없이 말하고 10대의 당당함을 표현하는 Teen Fresh라는 새로운 장르의 곡입니다.
Teen Fresh.
네.
10대의 그런 풋풋함.
네. 네.
그러면 스테이씨가 새로운 장르를 만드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정말.
<laughs>
또 다른 곡이 있잖아요. LIKETHIS. 그 곡도 이렇게 훅이 있나요?
아이사입니다.
아이사.
Like This는요, So Bad과는 좀 다른 분위기의 곡인데요. 귀여운 퍼포먼스도 있고 뭔가 아침을 맞이한 듯한 그런 상쾌한 느낌의 곡입니다.
이 사실 이제 9부는 뭐 서브곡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 두 곡 다 타이틀곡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매력이 다를 것 같은데 이 곡도 잠시 후에 만날 수 있나요?
네.
네.
오늘 미디어 쇼케이스 끝나기 전에 저희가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잠시 후에 또 Like This도 무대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안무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어요. 사실 제가 아까 이제 말씀드렸지만 뭐 인성, 실력, 뭐 무대 다 갖췄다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노래도 노래지만 댄스 실력, 저는 무대가 너무 파워풀해서 놀랐거든요. 그리고 그 후렴구 부분에 안무가 계속 이렇게 맴돌더라고요. 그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무 얘기?
네, 수민입니다. 저희 안무는 해외 안무가 키엘투틴 안무가님께서 짜주셨는데요. 저희 곡의 포인트 안무는 바로 유니 파트의 내 머리 머리 춤입니다. 이 춤은 손을 머리에 대고 너로 가득하다는 걸 표현한 춤인데요. 저희 멤버 윤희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
5, 6, 7, 8.
6, 7, 8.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이 너로 가득해 베이비. 와!
<laughs> 이 굉장히 쉬우면서도 가사와 딱 들어맞는 그런 안무가 탄생을 했어요.
네.
그리고 윤 씨가 너무 또 우리 그 기자님들께서 사진 찍기 편하게 천천히 포즈를 딱딱 끊어서 아주 잘해줬어요.
네.
자, 보니까는 공식 채널 브이로그를 제가 다 찾아봤거든요. 거기서 보니까는 에피소드를 소개할 때 우리 세은 양이 오디션 봤을 때 춤과 노래를 갑자기 까먹어서 굉장히 당황했다고.
네. 네.
맞습니까?
네.
이번에 So Bad은 어땠어요? 안무가 사실 쉬워 보이진 않던데 어렵진 않았어요?
제가 안무를 까먹는 것도 까먹는 거지만 외우는 것도 좀 느린 편이라서 배울 때 조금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근데 저희 곡이기도 하고 막 페어 안무랑 이런 안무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배울 때 재밌었고 배우면서 연습도 하잖아요. <laughs> 연습하는데 재밌었고 멤버들과 케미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안무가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고 행복하게 연습을 했습니다.
이게 또 우리 거다, 내 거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더 집중도가 높아졌던 것 같아요.
네.
조금 전에 이제 댄스 시범을 윤 씨가 보여줬는데 평소에 연습은 몇 시간 정도 했어요?
네.
윤입니다. 저희는 평소 하루에 14시간 정도를 연습하고 있고요.
14시간이요?
네, 오전 10시부터 오전 12시까지 14시간 연습하고 있습니다.
연습을?
그리고 데뷔를 준비하고 있는 요즘은 새벽 연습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진짜 예, 준비되고 노력한 자만이 얻을 수 있는 그런 무대가 아니었나. 오늘 정말 값진 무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어떤 팀이든 마찬가지일 겁니다. 굉장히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해야만 얻을 수 있는 이 데뷔라는 출발선에 설 수 있을 텐데요. 3년의 제작 기간을 거쳐서 가수라는 꿈을 드디어 이뤘네요. 오늘이 그 데뷔 무대인데 STAYC 데뷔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가 막 터져 나오고 있어요. 이제 좀 실감이 납니까? 우리 데뷔했구나?
네, 조금씩 나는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지금 재이 씨도 마이크를 들었다가 살짝 내렸는데 어때요? 실감 나요?
아, 정말 실감이 이제서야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무대에 서고 SOBAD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실감이 좀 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아직까지는 이게 무대 위에 있으니까는 막 긴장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버티고 있지만 아마 다 끝나고 백스테이지로 가면은 긴장이 풀리면서 아마 여러 가지 생각들이 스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했고 응원했고 관심을 모았던 STAYC 기자님들도 참 많이 궁금해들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온라인으로 보고 계시는 기자님들께서 미리 사전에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매체 기자님들의 사전 질문 대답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한국일보 EMB의 홍혜민 기자님 그리고 서울경제스타의 추승현 기자님께서 질문 주셨습니다. 자, 데뷔부터 블랙아이드 필승의 첫 걸그룹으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자, 여기에 블랙핑크 안무가, 세븐틴 뮤직비디오 감독 등 업계 전문가들이 지원 사격에 나서면서 역대급 데뷔를 예고했는데요. 블랙아이드 필승의 첫 제작 걸그룹으로 데뷔하는 소감과 톱클래스 스태프들의 전폭적 지지 속에 데뷔하는 것에 대한 부담감은 없는지 궁금합니다. 시은 씨가 예.
네, 시은입니다. 당연히 부담이 됐고요. 사실 처음 공개됐을 때도 그렇고 또 점점 공개가 되면서 정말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너무 감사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만큼 대중분들의 기대에 부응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사실 오늘 무대와 음원이 이제 처음으로 공개가 되잖아요.
6시에 이제 딱 되죠.
네, 그랬을 때 이제 팬분들께서 좋아해 주실까 하는 걱정도 되고 그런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말 스태프분들도 팬분들도 전폭적인 지지를 해주셨다 보니까 그만큼 자부심을 갖고 저희가 힘입어서 열심히 하려 하고 있으니까요.
예.
저희 STAYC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네.
자, 다음 질문은 더 셀럽의 김희서 기자님께서 질문 주셨어요. 자, 올해 수많은 신인 그룹들이 데뷔했는데 타 그룹들과 다른 스테이씨만의 차별점과 매력은 무엇일까요? 수민 씨?
네, 수민입니다. 저희 그룹과 다른 그룹의 차별점은 바로 저희의 개성과 매력이 확실하다는 건데요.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음악을 할 때도 더 각 파트마다 다양한 분위기와 또 컨셉을 만들어 갈 수 있어서 저희의 다채로운 매력과 풍부한 매력을 담아낼 수 있습니다. 그게 가장 저희의 큰 장점입니다.
오늘이 이제 시작이니까 이 다채로운 매력은 저희가 하루하루 거듭될수록 더 많이 볼 수 있는 거겠죠. 자, 다음은 스타뉴스의 이정호 기자님 그리고 노컷뉴스의 김수정 기자님께서 질문 주셨어요. 스테이씨의 롤모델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스테이씨라는 팀 이름과 데뷔곡 So Bad을 처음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일단 스테이씨 롤모델 궁금해요. 요거 세은 씨가 좀 대답해 주시겠어요?
네, 세은입니다. 저희 스테이씨의 롤모델은 소녀시대 선배님인데요. 소녀시대 선배님처럼 오랜 시간이 지나도 화목하고 그런 친하고 오래가는 그런 팀이 되고 싶습니다.
네, 소녀시대가 롤모델입니다. 자, 그렇다면 팀 이름과 데뷔곡을 처음 들었을 때 느낌. 요거는 수민 씨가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수민입니다. 저는 사실 스테이씨라는 이름을 처음 들었을 때 너무 갑작스럽게 들어서 당황을 했었어요. 하지만 계속 들으면 들을수록 저희 이름이 더 와닿고 또 재밌었고 <laughs> 스테이씨만큼 우리한테 어울리는 이름은 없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저희는 아주 스테이씨를 사랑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스테이씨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중의적 의미가 뭐 새로운 문화를 이끄는 별이 되겠다, 뭐 그런 뜻도 있지만 그냥 저는 처음 들었을 때 스테이씨 머물러서 본다?
맞아요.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지금 갑자기 얘기한 건데 맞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계속 계속 지켜보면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을 보여준다. 뭐 이런 뜻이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봤어요.
네.
앞으로 그런 모습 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So Bad 처음 들었을 때 어땠어요?
수민입니다. 저희가 So Bad을 처음 들었을 때 아이사와 저 수민이 눈물을 아주 흘렸는데요.
아, 정말요?
사실 너무 부끄러웠지만 곡도 너무 좋고 또 저희가 데뷔를 한다는 사실이 너무 꿈만 같아서 그렇게 눈물을 흘렸습니다.
지금도 뭐 그때 생각이 나는 것 같은데 어떤 게 더 컸어요? 데뷔를 한다는 게 더 컸어요? 곡이 좋았던 게 더 컸어요?
수민입니다. <laughs> 저는 데뷔를 한다는 사실이 더 컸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
지금 아이사도 같이 울었다는데 아이사는 어떤 마음에 눈물이 흘렀던 거예요?
아이사입니다.
네.
저는 일단 곡이 좋아서 운 거고.
아, 블랙아이드 필승이 지금 어딘가에서 보면서. 아, 네. 맞아요. 곡도 좋고. 왜냐면 곡이 있어야만 또 데뷔를 하는 거니까 아마 여러 가지 감정이었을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또 질문을 주셨어요. 다음 질문은 한터뉴스의 김태영 기자님입니다. 독특하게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무반주로 구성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무반주 하이라이트 메들리로 느낄 수 있는 스테이씨만의 특별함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아이사? 네.
아이사입니다. 저희 블랙 아이드 필승 PD님들께서 만들어주신 곡도 정말 좋지만 저희 STAYC 각자 가지고 있는 보컬 스타일이나 음색도 만만치 않게 매력적이기 때문에요. 저는 그래서 그런 게 좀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영상을 또 이제 다시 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스타뉴스의 윤상근 기자님 그리고 한터뉴스의 김태영 기자님께서 또 질문 주셨어요. 데뷔 활동에 대한 각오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 얻고 싶은 성적과 성과와 그리고 수식어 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시은입니다.
네.
오랜 시간 준비한 만큼 저희 첫 데뷔 활동이 정말 떨리고 설레고 기대가 되는데요. 사실 완벽한 무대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활동을 통해서 저희 STAYC 멤버 한 명 한 명의 개성을 대중분들께 확실하게 각인시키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또 동시에 솔직하고 후회 없는 무대를 만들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수식어는 어때요? 네.
네, 수식어는 음원 강자 STAYC, 그리고 눈을 뗄 수 없는 STAYC, K-팝을 대표하는 STAYC, 그리고 출구 없는 매력 STAYC. 네, <laughs> 좀 많네요. 생각해보니까.
다 갖겠다.
네, 네.
<laughs> 맞아요. 근데 진짜 이제 그런 타이틀들이 붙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아마 오늘 정말 수많은 기사들이 나올 텐데 거기에도 제 예감상 출구 없는 매력 나올 것 같아요.
좋아요.
네.
네, 꼭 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정말 많은 기자님들께서 다양하고 좋은 질문 많이 해주셨는데요. 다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질문해주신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앉으셔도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90분 후면, 아까 이제 시은 씨가 그랬잖아요. 음원 강자 STAYC 되고 싶다 그랬는데 이제 90분 후면 데뷔곡과 뮤직비디오가 전 세계에 오픈이 됩니다.
네.
네, 이제 90분밖에 남지가 않았습니다. 자, 짧은 티저에서도 화려한 영상미를 뽐냈던 STAYC 뮤직비디오도 굉장히 궁금해요. 뮤직비디오 소개 좀 해주세요, 수민 씨.
수민입니다. 저희 뮤직비디오는 리전드 필름에서 찍어주셨는데요. PD님들께서 저희 곡을 만드실 때 우주나 화성이 생각난다고 하셔서 그렇게 세트와 CG로 뮤직비디오를 더 화려하게 꾸며주셨고요. 또 저희의 비주얼이 아주 빛날 수 있게끔 너무 예쁘게 찍어주셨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지금도 잘 나오고 있나요? <laughs>
네, 지금 우리 기자님들께서 잘 나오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화성과 우주, 어떻게 보면 미지의 세계잖아요.
네.
한 번도 진짜 못 가봤던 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곳, 아마 우리 스테이씨가 그런 궁금하고 알고 싶고 그런 그룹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뮤직비디오도 그렇게 영감을 얻어서 찍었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최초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씨의 타이틀곡 So Bad 뮤직비디오 영상 함께 만나보시죠.